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제 삼월 셋째 주 새로 들어온 친구들 소개해 드릴 건데, 이제 이 친구는 크림색 토이푸들이에요. 이제 이 개월 조금 넘었고 성격은 보다시피 너무 활발한 애기랍니다. 보면은 이 친구의 특징은 이제 짧은 muzzle이에요. 아무래도 토이푸들은 이제 입이 짧아야 조금 더 이쁘다는 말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입이 많이 짧은 그런 친구고, 그리고 귀여운 가슴털이 있어요. 짠! <laughs> 흰색 털이 이쁘게 있고 성격이 되게 활발한 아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리도 보시면은 이 친구의 체장 길이에 비해서 다리가 되게 짧은 편입니다. 딱 일 대 일이기 때문에 다리 정말 숏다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름은 구찌예요. 이제 새로 들어온 친구니까 한번 보러 놀러 오세요. 안녕. 이제 <laughs> 다음 친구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 친구는 이제 비숑 프리제, 미니 비숑 프리제고, 보다시피 비숑인데 되게 작아요. 옆에서 보셔도 그렇고 앞에서 보셔도 되게 짧은 친구고, 친구의 특징은 두상이 일단 되게 커요. 어, 머리가 되게 크고 나중에 미용을 했을 때 아마 진짜 조금 이쁘게 태가 잘 나올 것 같은 이쁜 미니 비숑이고, 앞에 구찌와 마찬가지로 머질이 되게 짧습니다. 뭐 제 손가락 딱, 제 손가락이 나와요. 하게 되면은 그만큼 되게 짧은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비숑은 지금 모량보다는 몇 배는 더 많아지기 때문에 베네털이거든요. 근데 베네털인데 불구하고 지금 털이 되게 풍부합니다. 모량이 되게 좋아요. 제 손가락이 다 가려질 정도로 모량은 되게 좋은 친구고, 이 친구의 이름은 루비, 루비. 그래서 이쁜 미니 비숑 프리제를 보고 싶으시면 루비 한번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